안녕하세요, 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작년에 분양을 했었던 소형주택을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평수는 약 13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에 내부 구조는 거실이 하나 있고 층고가 높은 넓은 거실이 하나 있고요. 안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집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박공형 지붕을 사용을 하지 않고 모던한 느낌으로 뺐어요. 이렇게 나무병풍이 선 듯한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디자인을 했고요. 외관 마감 같은 경우에는 합성목재를 사용을 해서 합성목재 루바로 위로 길쭉하게 뻗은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 집의 층고가 한 4m 정도 돼요. 그래서 여타 다른 이동식 주택이나 작은 주택이랑은 다르게 실제로 와서 현장에서 보면은 조금 더 주택 같은 약간 웅장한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택 앞에는 이렇게 지금 데크가 한 2m 정도 있습니다. 저기가 거실 공간이거든요. 거실 공간에서 나와서 이 데크 공간에서 고기 구워 먹거나 그런 야외 활동 하시기 좋게 지금 동선을 설계를 한 거고요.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은 거실 공간이랑 바로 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어닝이 달려 있기 때문에 어닝을 딱 펼치면은 이 공간을 야외 활동을 하기 위한 그런 공간으로 온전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집을 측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지붕이 올라가는 모던한 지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측면은 징크라고 하잖아요. 징크 판넬을 이용을 해서 측면의 디자인을 구성을 했고, 이쪽에 보시면은 크게 통창이 하나 뚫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창을 통해서 옆에 있는 전망을 시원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땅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은 땅이거든요. 그래서 옆 전망을 주택 안에서도 시원하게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통창을 크게 뚫어드린 그런 주택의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외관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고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부로 들어와 봤고요. 먼저 여기는 이제 이 주택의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의 앞쪽으로 해서 대창이 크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데크 공간이랑 이동하는 동선이 편리하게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통창을 크게 뚫어드렸습니다. 이쪽에 이제 전망이 꽤 괜찮기 때문에 이 주택 옆으로 통창을 크게 뚫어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구조는 땅의 특성상 땅의 전망이 앞쪽에도 좋고 아니면 측면에도 좋고 아니면 주택을 앞으로 바라봐야 하는데 옆쪽에 전망이 좋은 경우에 이렇게 옆으로 통창을 뚫으면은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통창이 있는 벽면에는 약간 옅은 색상의 나무 자재를 사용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나무 자재도 이 주택의 외관 마감과 비슷하게 세로로 길게 줄무늬가 이렇게 뻗어 있는 그런 자재를 사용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이 통창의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이제 폭이 한 15cm 가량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뭔가를 올려두시기에 굉장히 좋고, 아니면 나중에 여기다 책상을 갖다 두셔도 책상을 조금 더 안쪽으로 깊게 쓰시고 여기에서 이제 뭐 노트북 작업이나 이런 것도 하실 수 있게 한 그런 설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TV는 이렇게 모서리 쪽에 지금 여기를 분양을 받으신 분께서 모서리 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셨는데, 여기다 이제 TV를 두시면은 여기 이제 뭐 소파를 두거나 의자를 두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보면은 가운데로 TV가 보이고 좌우로 이렇게 전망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창이 여기에도 있고 이 뒤쪽에도 하나 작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을 좌우로 열면은 이 통풍, 환기 또한 굉장히 잘 되게끔 그런 부분들을 반영을 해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층고도 저희까지가 한 3.5m 내지 4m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집 안에 있을 때 약간 밖에 있는 것처럼 굉장히 좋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게끔 그렇게 고려를 한 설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공간 보시게 되면은 소형주택답지 않게 주방을 넓게 구성을 했어요. 보시면은 요 인덕션 하이라이트도 3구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해서 뭐 조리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게끔 구성을 했고요. 밑에는 이제 세탁기 배치가 되고, 요 싱크볼 같은 경우에도 20, 30평대 주택에 들어가는 넓은 싱크볼을 사용을 할 수 있게 공간을 넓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조리하시거나 요리하시거나 그럴 때 전혀 불편함이 없게끔, 소형주택이지만 와서 요리해서 뭐 드시고 이런 것들도 소형주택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애로사항이 없게끔 설계를 했고, 위에 상부장 달아드렸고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방의 반대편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쪽에다가 소형 냉장고 하나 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뭐 옷장이나 기타 물품들 보관하시는 용도로 쓰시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문이 두 개가 있어요. 이쪽에 큰 문 같은 경우에는 안방으로 통하는 문이고, 이쪽은 이제 화장실입니다. 지금 화장실 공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화장실인데요. 따로 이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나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화장실이 너무 커지게 되면은 소형주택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좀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샤워는 하실 수 있게 이쪽에 세면기 옆에다가 이 샤워 수전을 하나 달아드렸고요.
이쪽에 사용된 타일 자재는 이게 약간 목재 느낌이 나는 타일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타일보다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목재 느낌의 타일을 사용을 했고, 전체적으로는 회색 타일로 무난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거울장 밑에다가 간접등 시공해서 약간의 그런 무드를 느끼실 수 있게끔 고려를 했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안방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요. 거실 쪽이랑 안방이 바로 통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문으로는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셔도 거실에서 주무셔도 이 안방의 프라이버시는 확보가 될 수 있겠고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이 안방에 들어와서 바로 옆쪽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이 꽤 커요. 세컨하우스라서 옷가지들이 많이는 필요 없겠지만 기타 짐들이나 아니면 옷이 정말 많으신 경우에도 여기 보관하시기에 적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방 공간에서도 지금 이 앞에 전망이 보이게끔 이 마당 쪽 공간에 크게 창을 하나 뚫어 드렸고, 또 측면 쪽으로도 이렇게 채광창을 약간 위쪽으로 위치를 했어요. 바깥에서 안에가 보이지 않게끔 높이를 이 눈 정도 높이로 딱 설계를 해서 이 안방에 누워 있거나 서 있으면은 이 하늘이랑 풍경 위주로 보이게끔 높이를 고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하게 공간이 뻗어 있는데요. 여기는 저희가 크기를 침대를 이제 퀸 사이즈, 충분히 큰 침대도 두실 수 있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를 이쪽에 딱 붙여서 두시면은 이 옆쪽으로는 공간이 충분히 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선이 편리하게 나오게 되고, 뭐 나중에 짐이나 이런 옷가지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은 저 안쪽에 장롱 하나 배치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배치를 했고요. 이 안방의 벽면 부분은 아트 월의 느낌을 의도를 해서 이쪽에도 루바를 사용을 해서 중후한 느낌이 나게끔 의도를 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방 공간 보여드렸고요. 안방에 화장실이 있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작은 주택에서는 화장실을 두 개 넣기가 설계상으로 굉장히 힘들고 면적이 좁아져서 힘듭니다. 그래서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안방에서도 화장실을 바로 이용을 하실 수 있게 이쪽에 문을 하나 더 뚫었어요. 화장실이 문이 두 개여서 만약에 이쪽 안쪽 화장실에서 저 거실로 통하는 문을 잠그면은 안방에서만 화장실을 이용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좀 고려를 해서 설계를 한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작년에 분양을 했었던 소형주택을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이 소형주택 같은 경우에는 시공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세컨하우스를 좀 경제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고, 뭐 땅 평수만 적당하게 맞으면은 건축비랑 땅까지 해가지고 그 땅의 가격까지 해가지고 1억 안쪽으로 해서 세컨하우스를 마련을 하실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이런 작은 평수, 그렇지만 여기는 방도 있고 뭐 거실도 있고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세컨하우스로 쓰기 적합한 작은 평수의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은 좋은 주택 건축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